네, 어, 이천이십이 학년도 육 평 이십일 번 음, <clears throat> 지문 해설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음. 어, 계속 강조합니다. 그 수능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그 영어가, 영어가 국어처럼 국어 비문학 할 때 어때요? 국어 지문 다 읽습니다. 그쵸? 지문을 다 읽고 이해하면 답은 무조건 나오게 돼 있어요. 그쵸? 어, 마찬가지입니다. 영어도 애초에 논리력 테스트고 지문을 잘 이해했는지를 파악하기 때문에 어, 웬만하면 처음 공부하실 때부터 정독하는 습관을 들이시길 권장합니다. 음. 스킬은 나중에 알아서 따라옵니다. 됐죠? 그게 자연스러운 순리예요. 어, 되겠습니다. 음. 아, 되겠습니다가 아니라 가겠습니다. 어, 첫 번째 문장 봅니다. 어, the single most important change. 가장 중요한 단 한 가지 single 됐죠? 단 한 가지 변화가, 요까지가 주어입니다. 어, 가장 중요한 단 한 가지 변화는 어, you can make. 네가 만들 수 있는 변화죠. 어디에서? In your working habit. 너의 일하는 습관에서 네가 만들 수 있는 단 한 가지 가장 중요한 변화가, 이렇게 출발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렇게 바뀌자라는 거예요. 그쵸? 이렇게 바뀌어야 된다라는 뜻이야. 어, is입니다. 뭔데? 그 변화가 뭐냐? To switch. 바뀌는 거래요. 바뀌는 거. 어, 어디로? To creative work first. 먼저 창의적인 일로 바뀌는 것이다. 다음에 어, reactive work second. 아, 두 번째로 반응적인 일로 바뀌는 것이다. 됐죠? 이때 스위치는 바뀌다, change하고 동의어입니다. 됐지? 음. 그러니까 첫 번째 문장에서 네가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단 한 가지 변화에 대해서 말했잖아. 그치? 근데 그 변화는 뭐라고? 이항대립돼 있다. 그치? 요렇게. 음. 됐어요? 어, 이 변화는 그 반응적인 일, 됐지? 어, 이 반응적인 일을 두 번째로 하고 다음에 창의적인 일, 됐죠? 창의적인 일을 얘를 첫 번째로 하라라는 거예요. 됐나요? 창의적인 일을 우선시하고 반응적인 일을 두 번째로 하라. 이게 첫 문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게 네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변화입니다. 됐죠? 어. 그래서 얘가 첫 번째, 얘가 두 번째. 됐어요? 어. 이렇게 출발합니다. 네, 그 다음 문장 가겠습니다. 어, this, 이것은, 이것은, 음, 물론 this는 앞문장 바뀌었죠. 앞문장은 means, 의미합니다. 어, 뭘 의미하냐? blocking up. 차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농구할 때 우리가 blocking 한다고 하죠. 그치? blocking은 공 올 때 이렇게 딱 차단하는 거. 그쵸? blocking up. 차단하다라는 뜻이야. 이것은 차단하는 걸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앞문장은 차단을 의미해. 그치? 그럼 뭘 차단하는데? 이렇게 가야겠죠? 어, large chunk of time. 시간의 큰 양을 차단하는 것을 의미한대요. 됐니? 요까지가 목적어입니다. 음.
다음에 every day, 매일매일. 그리고 어, 이거를 뭘 위해서 차단하냐라고 하면 for creative work, 창의적인 일을 위해서 시간의 많은 양을 차단할 것을 의미한다고요. 됐지? 이 말은 뭐야? 창의적인 일을 우선시하자라는 거예요. 됐죠? 어, 창의적인 일을 우선시하자. 어, 이건 어디에 기반돼 있냐? On your own priority. 너의 우선순위에 기반해서 창의적인 일을 어, 하기 위해서 매일매일 시간의 많은 양을 차단하자라는 거예요. 됐죠? 어, 그래서 여기까지 끊고요. 그러면 봅니다. 두 번째 문장 읽을 때 첫 번째 문장하고 같은 말인지 계속 확인하셔야 됩니다. 알았죠? 역접이 없는 한 대체로 같은 말이 계속 반복돼요. 됐니? 어. 어, 이게 뭐 통밥이 아니라 논리적인 글이잖아. 그치? 어, 첫 번째 문장, 그 다음 두 번째 문장은 필연적으로 관련이 있어야 된다고. 순접이든 역접이든 크게 봤을 땐 그렇죠? 어, 됐습니다. 다음에 어, with the uh, phone and email off. 아, 전화기나 이메일을 꺼둔 상태로. 됐지? 그러니까 시간의 많은 양을 차단한다라는 건 뭐야? 기존에 전화 받고 이메일 하던 그 시간을 이제 어, 없애자라는 뜻입니다. 왜? 그거는 반응적인 일이니까. 됐지? 아까 첫 문장에서 반응적인 일을 두 번째로 하고 창의적인 일을 첫 번째로 하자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두 번째 문장에서 당연히 여기에 대해서 똑같은 말 해야지. 역접 아니니까. 그래서 반응적인 일을 전화 받고 이메일 받는 일 이렇게 말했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시간, 그런 시간을 차단하고 차단하고 창의적인 시간을 첫 번째로 두자라는 거예요. 됐죠? 음. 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반응적인 일에 대응하는 단어만 좀 보겠습니다. 전화, 그쵸? 그 다음에 어, 이메일. 음. 이게 반응적인 일의 사례입니다. 괜찮죠? 어, 됐어요. 그래서 뭐 굳이 한번 좀 시각적으로 표시해 보면 여기 창의적인 일 됐지? 이걸 먼저 하고 반응적인 일을 이제 두 번째로 하자라고 했어요. 다음에 두 번째 문장에서 반응적인 일을 어, 전화, 이메일이라고 말했습니다. 됐죠? 이걸 두 번째로 하자라는 건 off, 꺼버리자에서 드러납니다. 따라왔니? 음. 그리고 또 여기 창의적인 일을 우선시하자라고 돼 있어요. 괜찮죠? 어, 그래서 창의적인 일과 반응적인 일의 이항 대립이다. 그쵸? 음. 아, 쌤, 반응적인 일은 뭡니까? 아, 말 그대로 이렇게 전화 딱 걸면 나는 받잖아. 이게 반응한, 전화가 걸렸어? 내가 반응했어. 됐지? 어, 이게 반응이야. 음. 다음에 I used to be a 그 used to가 뭐뭐 하곤 했다 혹은 뭐뭐 였었다라는 뜻입니다. 그쵸? 그래서 used to be까지 갑니다. 내가 였었습니다. 어, frustrated writer, 좌절적인 작가였대요. 됐지? 음, 내가 좌절적인 작가였답니다. 음.
어, 그러면 과거에 내가 작가로서 좌절적이었다라는 말은 뭐죠? 위의 문장을 통해 보건대 어때요? 좌절적이다라는 건 당연히 내가 창의적인 일을 우선시하지 않고 반응적인 일을 우선시했었다라는 거잖아. 그치? 그렇게 대응이 되잖아요. 맞아요? 어. 네, 그래서 좌절적이다라는 게 바로 반응적이었다. 됐죠? 또 노란색으로 표시했습니다. 어. 네, 여기가 반응적인 거. 어, 이게 좌절하고 같은 말이야. 또. 네, 됐습니다. 다음에 making this switch. 이러한 변화를 만드는 것은 까지가 주어입니다. 음. 네, 이제 이 변화를 했으니까 어때? 지금은 더 이상 좌절적이지 않겠지? 음. Turned, 바꾸어 주었습니다. Me, 나를. 어디로 바꾸어 줬냐? Into a productive writer, 생산적인 작가로 바꾸어 주었네요. 됐죠? 어, 그러면 또 생산적이다에 주목하셔야겠죠? 얘는 창의적이다 하고 같은 말. 됐어요? 창의적이다, 생산적이다. 같은 말 따라왔니? 어, 철저하게 이 글은 이항 대립되어 있습니다. 그쵸? 반응과 창의, 이거 두 개가 이항 대립되어 있다고요. 어, 됐습니다. Yet, 하지만 역접이죠? 어, 역접이니까 뭐야? 또 이제 반대말 나와야겠지, 그치? 지금은 생산적인 창의적 작가인데 하지만 됐죠? 어, there wasn't a single day. 단 하루도 없었다. 됐니? 단 하루도 없었다. 얘가 주어고 이게 동사야. 음. 다음에 when절 갑니다. 어, when은 관계 부사절 시작합니다. 음. 그 하루는 I sat down to write an article, blog post, book chapter. 내가 뭐 이런 것들을 작가니까 이런 걸 쓰잖아. 이런 것들을 쓰기 위해서 앉아 있었던 단 하루의 시간도 없었다라는 뜻이야. 됐죠? 음. 어, 그런데 뭐가 없는 상태냐? 어, 에, 미안합니다. 아직 안 끝났네요. 음. 어, without a string of people, 사람들의 줄, 그 string 하면 일련의라는 뜻입니다. 음, 일련의 사람들 없는, 그러니까 일련의 사람들이 없는 상태로 내가 앉아 있었던, 글쓰기 위해 앉아 있었던 단 하루의 시간도 없었다라는 건 조금 의역해 보면 나는 계속 이 일련의 사람들 때문에 사람들이 항상 내 주변에 있었다라는 뜻이죠. 내 말 따라왔지? 아. 그럼 이 사람들은 누구냐라는 거예요. 그쵸? 누구인가 하면 waiting, 기다리고 있습니다. For me, 내가, 내가 to get back to them. 그들에게, 어, them은 앞에 people이죠. 내가 그들에게 돌아가는 걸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어, 일련의 사람들인데 이런 사람들이 없는 상태로 있는 단 하루도 없었다라는 건 항상 얘네가 날 기다리고 있는 거야. 됐지? 얘네가 항상 내가 그들에게 돌아가기를 기다리고 있는 거라고. 내 말 따라왔니? 어. 아, 그러니까 역접이니까 뭐야? 앞에서는 창의적인 일을 우선시했잖아. 하지만 언제나 이런 반응적인 일을 이렇게 요구하는 그런 사람들이 옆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됐죠? 어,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주목하셔야 될 건요. 또 봅시다. Get back이라는 표현에 주목하셔야겠습니다. 그쵸? Get back to them. 그들에게 돌아간다라는 건 뭐야? 앞에 문장 한번 봐보자. 앞에 전화하고 이메일 보내는 게 그 사람들이지. 맞지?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있으면 자꾸 나한테 이메일, 전화 보내잖아. 내가 반응하게. 그치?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어때? Get back to them 이렇게 가니까 내가 그들에게 이렇게 돌아가게. 그러니까 전화 이렇게 왔잖아. 그럼 내가 다시 답장하게. 이 말을 get back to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다시 반응하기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계속 있었다라는 뜻이에요. 내 말 따라왔니? 어. 그러면 또 같은 말이죠. 됐지? 그러니까 문장이 아무리 복잡해도 어차피 위에서 이항 대립이 철저히 나누어져 있어. 그치? 창의적인 거, 반응적인 거. 그러니까 어차피 역접이 없는 한, 아, 미안합니다. 이 말 취소. 어차피 이 둘의 이항 대립이 계속 유지가 돼. 그래서 어디에 걸리는지만 어, 추적하시면서 글을 읽으시면 됩니다. 됐죠? 어. 네, 좋아요. 그 다음 보겠습니다. 어, it wasn't easy. 그게 쉽지 않았어요. 됐지? 이 말은 뭐야? 계속 그들이 내가 반응하길 요구했다라는 뜻이야. And 그리고 it still isn't. 그것은 지금도 쉽지가 않습니다. 됐죠? 지금도 쉽지가 않아요. 어, particularly, 특히나 when I get phone message. 내가 메시지를 받을 때 그렇습니다. 내가 메시지를 받을 때 그렇죠. 근데 이 메시지는 뭐냐? Beginning, 시작하는 메시지야. 됐니? 시작되는 메시지인데 I sent you an email two hours ago. 내가 너한테 두 시간 전에 이메일 보냈는데 라고 시작하는 그런 메시지를 내가 딱 받았단 말이야. 그때, 그때 특히나 쉽지가 않은 거죠. 그치? 왜 그래요? 자꾸 그들이 이렇게 보내면 어때? 답장, 반응하길 요구하잖아. 계속 그 한 일련의 사람들이 날 기다리고 있죠. 내 말 따라왔니? 어. 그러니까 또 같은 말이죠. 반응적인 사람들이 계속 옆에 있었다라는 뜻이에요. 어, 좋습니다. 네, 됐고요. 어, 그 다음에 어, by definition, 그 definition은 뭐 정의란 뜻인데 여기에서 뭐 정의상 이렇게 하면 좀 이상하죠. 그 definition이 그 뭐야, 그 분명히란 뜻도 있습니다. 됐죠? 그러니까 define이 분명하게 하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by definition 여기서 어, 명확히, 분명하게 이렇게 좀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분명히 this approach, 이러한 접근 방식은, 됐지? 음, 이러한 접근 방식은 goes, 갑니다.
근데 어떻게 가냐? Against the grain of others' expectations and the pressures까지 갑니다. 아, 요까지 일단 끊을게요. 어. 이때 against가 뭐뭐에 반대해서란 뜻이죠. 음. 그러니까 타인들의 기대 그리고 압박 이렇게 있죠. 타인들의 기대와 압박. 어, 여기서 그러면 또 타인들의 기대와 압박이라는 말에 주목하셔야겠네요. 맞죠? 요 말은 우리가 잡아왔던 노란색, 그치? 노란색은 전부 다 반응적인 일을 요구하잖아. 타인들의 기대와 압박이란 건 뭐야? 나한테 반응하길 원하는 거. 내 말 따라왔니? 반응적인 일에 대한 기대와 압박이지, 그치? 음. 다음에 grain은 국물이란 뜻입니다. 어, 국물. 근데 그렇게 읽으면 좀 이상하죠. 기대와 압박의 국물에 반대해서 간다. 음. 근데 grain이 <clears throat> 여기서 사실은 국물이 아니라 그 결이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타인의 기대와 압박의 결과 반대로 간다라는 건 이러한 접근 방식이 이거하고 반대다라는 뜻이에요. 됐죠? 그런데 이거를 수험생이 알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goes against the grain of 요까지가 뭐뭐와 반대되다라는 뜻이거든요. 어, 근데 그걸 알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냥 국물이라고 해도 크게 맥락상 무리가 없잖아요. 그쵸? 어차피 문장 자체를 해석하는 게 아니라, 아니라 맥락을 통해서, 그러니까 윗문장을 통해서 주제에 입각해서 지금 읽는, 읽고 있는 문장을 봐야 되거든. 음, 그러니까 이 단어 한 개 모른다 해도 뭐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음. 저도 몰랐습니다. 어. 네, 좋아요. 그럼 여기서 이러한 접근 방식은 빨간색이겠네. 그치? 어, 이러한 접근 방식은 바로 뭐야? 창의적인 거. 이런 일을 우선시하는 방식이잖아. 맞지? 얘가 타인의 기대와 압박이라는 건 반응 좀 해 라는 노란색. 얘하고 반대다라는 뜻이에요. 맞죠? 계속 똑같은 말하고 있다고요. 음. 네, 좋습니다. 다음에 they put on you. 그들이 너한테 두는 그런 기대와 압박입니다. 내 말 따라왔니? 음, 좋습니다. 어, 다음에 it takes willpower. 그건 요구합니다. 의지력을 요구해요. 됐죠? 어, it은 가주어죠. to 부정사 진주어 가겠습니다. 음. 어, to switch off. 끄는 것이 the world. 세상을 끄는 것은 의지를 필요로 한대요. 그럼 여기서 당연히 뭐야? 세상을 끄다는 뭐죠? 세상은 어디에 대응해? world. 얘가 앞에서 어디에 대응하는지 찾는 게 그게 논리입니다. 글 읽는 방식이에요. 글의 기초입니다. 어. world는 여기서 어, 핸드폰하고 이메일이잖아. 그치? 이게 세상이야. 그럼 아까 전화기랑 이메일을 끄자라고 했잖아. 똑같은 표현이야. 세상을 끄는 게 의지를 필요로 한다. 됐지? 그러니까 끄자라는 뜻이에요. 근데 그게 힘들다. 아까 위에 뭐라 했어? 쉽지 않았다라고 했잖아. 이 말을 어떻게 표현했어? 의지가 필요하다. 이렇게 표현한 거야. 됐니? 똑같은 말이죠. 어.
됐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서 세상을 끄다. 요거는 제가 빨간색으로 칠게요. 어, 그게 뭐야? 창의적인 일을 우선시하는 거니까요. 그쵸? 어. 물론 뭐 세상에다가 밑줄 치실 거면 노란색으로 하시면 되겠죠. 음. 어, even 심지어 for an hour, 한 시간조차도 끄는 게 힘들대요. 좋습니다. 다음에 어, it feels uncomfortable. 그게 불편하게 느껴집니다. 어, 그건 당연히 여기 위에 있는 to부정사 받고 있죠. 됐지? 세상을 끄는 것이 불편하게 느껴진다. 즉 쉽지 않다. 또 같은 말이잖아. 그치? 음. 어, and 그리고 sometimes 때때로 people get upset. 사람들은 화도 납니다. 됐죠? 사람들은 화도 나요. 어, 이때 뭐 사람들이라고 하면 뭐야? 내가 세상을 껐을 때, 즉 전화를 받지 않고, 그러니까 반응하지 않고 이메일을 어, 받았을 때 반응하지 않으면, 됐지? 그랬을 때 걔네는 화가 날 수 있겠지. 그런 뜻이에요. 어, 그러니까 그렇게 끄는 것이 쉽지 않다는 뜻입니다. But 하지만 하지만 어 역접 걸렸네, 그치? 하지만 끄자 이렇게 가야겠죠. 그치? 왜 그래요? 어, 첫 문장에서 창의적인 일을 우선시 하자며. 됐나요? 반응적인 일을 second 두 번째로 미루자라고 했잖아요. 그쵸? second. 어. 아, 그러니까 여기 but 어, 게다가 문장이 이제 지문의 끝 정도에 왔잖아요. 그쵸? 그럼 여기서 이제 다시 주제문 첫 번째 문장이 다시 끝에 반복되게 돼 있습니다. 그쵸? 역접이니까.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어때요? 어, 전집중의 호흡, 어, 히노카미 카구라 들어가야겠죠. 어. 네, 보시면요. 어, it's better. 그게 더 낫다. 어. 그게 뭔데? To disappoint. 실망시키는 것이 더 낫대요. 얘가 진주어입니다. 누구를? A few people. 몇몇 사람들을 over small things. 작은 것들에 대해서. 몇몇 사람들을 작은 것들에 대해서 실망시키는 것이 더 낫다. 됐지? 다시 말하면 뭐야? 이때 몇몇 사람 누구죠? 나한테 전화, 그 다음에 이메일 보내고 나서 야, 반응 좀 해 라고 했던 그 사람들. 됐지? 걔네를 실망시키는 게 더 낫다라는 건 뭐야? 그거 반응하지 말고 창의적인 일을 하자라는 뜻이에요. 음. 다음에 than, 어, than은 여기서 접속사로 쓰였습니다. 영어에서 than의 품사는 딱 두 개 있고 than은 거의 모든 지문에 나오니까 품사를 좀 명시해 둡니다. than은 전치사, 접속사 딱 두 개 있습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때요? 여기 to 부정사, to abandon 이거 하고 앞에 to disappoint 이렇게 두 개가 병렬돼 있는 거예요. 됐나요? 그러니까 뒤에 것보단 이렇게 하는 게 더 낫다는 거예요. 됐죠? 그럼 어때요? 당연히 앞에서 작은 것들에 대해서 사람들을 실망시키는 거, 다시 말하면 뭐야? 반응하지 않는 거, 다시 말하면 뭐야? 창의적인 일을 우선시하는 거, 이게 더 낫다고 했잖아. 뭐뭐보다 라고 했지. 그러면 뒤에는 뭐가 나와야 돼? 반응하는 거. 내 말 따라왔니? 반응하는 것보다 이렇게 가야 돼. 어.
아, 됐습니다. 그래서 반응하다라는 말 어떻게 표현했냐? Your dream, 너의 꿈을 포기하는 것보다. 그치? 포기하는 것보다. 어, 뭘 위해 포기하냐? 어, 여기 밑줄이 미안합니다. 여기 an empty inbox 밑줄 여기에 가 있죠. 어. 됐죠? 어, 다시 비어있는 inbox를 위해서 너의 꿈을 버리는 것보다는. 됐니? 아, 그러니까 봐봐. 아까 우리에서 위에서 창의적인 일 우리가 빨간색으로 칠했죠. 그러니까 여기 to 부정사 여기에요. To disappoint a few people over small things. 요까지가 어, 창의적인 일을 우선시하자란 뜻이야. Than 뭐보다? 여기 뒤에 거 to abandon your dream for an empty box. 됐지? 요까지가 반응적인 일이지. 됐니? 여기서 empty inbox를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은, 아니, 해석을 할 수 있다 하더라도 크게 상관이 없어요. 그렇죠? 어차피 그 단어 자체의 뜻을 묻는 게 아니라 이 단어가 이 글의 맥락에서 논리적으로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가를 묻습니다. 됐죠? 어. 그래서 이 밑줄을 위해서 너의 꿈을 버리다 이렇게 돼 있죠. 여기서 그럼 한번 어, 전 집중해 보겠습니다. 네 꿈을 버린다라는 건 뭐죠? 반응적인 일이야. 노란색이 반응적인 일이었잖아. 그치? 음. 네 꿈을 버린다가 반응적인 일이니까 다시 말하면 뭐야? 전화를 받고 이메일 받는 거야. 오케이? 어. 그러면 네 꿈을 버리는데 뭘 위해서 버려? 반응하기 위해서. 됐지? 반응하기 위해서 네 꿈을 버리는 거. 내 말 따라왔니? 어. 여기서 네 꿈은 아까 창의적인 일, 여기 뭐 생산적인 일. 됐니? 이게 네 꿈이잖아. 어. 근데 그 꿈을 버린다고. 뭐 때문에? 반응 때문에. 반응하고 싶어서. 전화, 이메일에 대해서 반응한다. 됐죠? 그래서 밑줄 empty inbox가 의미하는 건 여기입니다. 요거 됐니? 전화나 이메일 어, 에 대해서 답장하는 거. 됐지? 어. 됐어요. 어, otherwise 그렇지 않다면 그렇지 않다면 음. 그러니까 앞에 거 하지 않으면 이란 뜻이야. 음. 그러니까 창의적인 일을 우선시하지 않으면 어, you are sacrificing your potential. 너는 너의 잠재력을 희생하고 있을 것이다. 희생할 것이다 라는 거죠. 네 잠재력은 또 빨간색, 마치 창의적인 거. 어, 이렇게. 맞아요? 어, 네 잠재력을 희생하는 거라고. For 뭐에 대해서? 당연히 뭐 때문에 그래요? Illusion of professionalism. 전문가주의의 환상 때문에. 됐지? 여기서 또 전문가주의의 환상 이런 말에 또 현혹되시면 안 돼요. 그치? 왜 그래요?
지금 요거 앞에 거의 반대 상황이잖아. 창의적인 일을 우선시하지 않았을 때 생기는 현상이잖아. 그치? 그때 네 잠재력을 당연히 희생한다. 즉 창의적이지 못하다. 생산적이지 못하다. For 뭐 때문에 그래? 전화 받아서 그래. 그치? 전화 받아서 그래. 그러니까 여기서 아, 미안하다. 어, illusion. 이 전문가 전문가 다음에 환상이라는 말이 의미하는 건 뭐야? 이건 여기 여기야. 반응하는 거야. 됐니? 어, 반응하는 거. 아, 선생님 이게 존나 오버 아니에요? 아, 어, 그, 논리적으로 그렇잖아요. 그쵸? 뭐 굳이 설명하면 그런 거 아니겠니? 누가 나한테 전화해. 근데 거기에서 내가 전문가라면 마치 막 답장을 해줘야 될 것 같은 뭐 그런 거. 그게 전문가 다움에 대한 환상 같은 거. 됐죠? 어, 그런 것 때문에 내가 반응한다는 뜻이요. 적당히 이거는 읽어두시면 됩니다. 됐죠? 어. 네, 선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네, 첫 번째 일 번 갑니다. 아까 반응적인 거 이게 답이었어요. 그쵸? 어, 일 번 보시면 어, following 따라가기, innovative course 어, 혁신적인 액션의 경로를 따라간다. 혁신적인은 뭐야? 창의적인이지. 반대야. 어. 내 말 따라왔죠? 반대잖아. 반대. 오답 선지를 잘 분석하셔야 됩니다. 국어 영어의 핵심은 오답 선지를 분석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야 그 출제하신 분이 어, 출제하신 분이 뭘 묻는지를 자꾸 알 수 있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거기에 맞추어서 읽다 보면 글 읽는 능력이 굉장히 향상됩니다. 알았죠? 어, 오답을 잘 분석할 것. 음. 네, 이 번 보겠습니다. Attempting, 시도하기, to satisfy, 어, 만족시키는 걸 시도합니다. Other people's demand, 다른 사람들의 요구를 만족시키는 것을 시도하기. 여기서 다른 사람들의 요구는 뭐였죠? 아까 지문에 타인들이 어때? 나한테 전화, 이메일 보내놓고, 어, 보내놓고, 지문 확인합니다. 전화, 이메일 보내놓고 어때? 어, 답장하라, 반응하라고 하는 기대와 압박 이런 말이 있었죠. 기대와 압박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그쵸? 그게 타인들의 요구죠. 이게 지문에서 기대 그리고 압박이에요. 야, 전화 받아, 답장해 하는 거. 이거 요거 선, 지문에 있었습니다. 그치? 음. 이것을 만족시키는 것을 시도하기. 됐지? 이건 뭐야? 타인이 반응해 하는 그 기대 압박에 순응하기, 반응하기란 뜻이야. 됐죠? 그래서 답은 이 번입니다. 괜찮아. 다음에 삼 번 선지 보겠습니다. 오답 중요하니까 completing, 완수하기. 뭘 완수하는데? challenging work. 어려운 일을 완수한다. without mistake. 실수 없이 어려운 일을 완수한다.
이거 실수하지 않고 어려운 일을 완수한다. 소재 이탈됐습니다. 됐죠? 소재 이탈 선지입니다. 그 참고로 소재 이탈 선지를 파악하기 위해서 지문을 정독하셔야 됩니다. 지문 정독해야 이게 소재가 이탈됐는지 소재가 일치하는지를 알 수 있어요. 알았죠? 음. 그러면 답 찍을 때 있잖아요. 지문 읽을 때 시간을 좀 써버리면 소재 이탈 선지가 쉽게 털리기 때문에 수- 그 답을 찍을 때 어, 이게 있었나 하는 그런 고민하는 시간이 줄어서 결국에는 시간이 더 단축됩니다. 어, 단축돼요. 어. 제 경험이에요. 어. 네, 다음에 사 번 봅니다. removing, 제거하기인데 social tie, 사회적인 유대감을 제거한다. 사회적인 유대감을 제거한다. 오히려 어때? 반응하는 게 사회적인 유대감을 제거한다의 반대겠죠. 그치? 어, 이것도 어, 반대 선지라 볼 수 있습니다. 됐어요? 어, 이것도 사회적인 유대감을 우선시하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어, 그치? 어. 아, 물론 그 social tie라는 말은 지문에 나오지 않았어요. 어. 네, 다음에 오 번 갑니다. 어, securing enough opportunity, 충분한 기회를 확보한다. For social networking. 어, social networking을 위해서 충분한 기회 확보하기. 어, 이게 좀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여기서 어, 네트워킹이라는 말을 얘가 원래 인간관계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사회적인 그 인간관계를 위한 그런 기회를 확보하나요? 이거 뭐 인간관계를 위한 거다 이런 말도 소재 이탈된 거죠. 어, 한번 양보해서 social networking을 이메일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음, 뭐 그렇게 볼 수 있겠죠. 근데 이걸 전화를 또 social networking이라고 보기는 또 어, 힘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social networking 자체가 애초에 소재가 이탈된 거고, 다음에 충분한 기회를 확보한다라는 건 그 반응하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답장을 주는 거하고 충분한 기회를 확보하는 거하고는 어때? 반응하는 건 수동적이지만 충분한 기회는 능동이잖아. 그치? 그렇게 보더라도 오 번 선지는 안 돼요. 어. 네, 요까지 하겠습니다.